오늘은 해외 괴담을 들려줄게. 시즈오카현 어느 온천마을에 갔을 때의 이야기야. 여자친구네 집에 큰 제사가 있다길래 온천 여행도 할 겸 따라가기로 했어. 근처에 어느 온천마을이 있었거든. 갑작스럽게 일정이 잡히다 보니 숙소도 겨우겨우 잡았어. 저녁과 아침 식사를 합해서 일 박에 이만 오천 엔. 인터넷으로 찾아보지도 않고 그냥 간 거라 큰 기대 안 했는데 안내받은 방은 뜻밖에도 크고 훌륭한 곳이라 깜짝 놀랐어. 거실이 다다미 열두 장 넓이에 따로 문으로 구분된 다다미 여덟 장 넓이 침실도 있었지. 방에 딸려있는 목욕탕도 노송나무 욕조로 된 제대로 된 물건이었어. 고풍스러운 방을 엄청 싸게 잡은 거지. 우리는 당장 대욕장으로 달려가 한가히 시간을 보냈고 밤이 되어 저녁 식사가 나왔어. 방으로 대령된 식사는 굉장히 호화스러웠어. 신선한 생선회에 소고기 철판구이 그리고 술도 몇 병 나왔어. 여기 진짜 좋다. 완전 좋은 방을 잡았어. 대성공이네. 둘이서 신나서 파티를 벌였어. 술이 거하게 취한 뒤 둘이서 욕조에 들어가 좋은 시간을 보냈어. 그 후 방문 안쪽 침실로 들어가 이불에 누워 불을 끈 채 티비를 봤어. 그러는 사이 여자친구도 숨소리를 내며 잠에 빠졌고 나도 티비를 보다가 어느샌가 잠들고 말았어. 문득 눈을 떴어. 아마 한밤중이었지. 문창호지를 통해 어스름한 달빛이 비칠 뿐 주변은 거의 어둠 속이었어. 어? 꺼짐 예약을 해뒀던 것도 아닌데 티비가 꺼져 있었어. 여자친구가 끈 걸까? 지금 몇 시지? 휴대폰으로 시간을 확인하려고 머리맡을 더듬었어. 무슨 소리일까? 후, 후 하고 거친 숨결 같은 게 들렸어. 여자친구가 코라도 고는 걸까 생각하며 휴대폰을 집었어. 시간을 확인하자 두 시 조금 넘은 무렵이었지. 아직 잘 때구나 생각하며 휴대폰에 비친 여자친구의 얼굴을 바라봤어. 여자친구는 일어나 있었어. 휴대폰 불빛으로 희미하게 보이는 그 얼굴. 눈을 부릅뜬 채 이를 보이며 웃고 있었어. 아까 그 거친 숨결은 이 사이로 샌 그녀의 숨소리였어. 나는 여자친구가 왜 그러나 싶었어. 괜찮아? 왜 그래? 라고 말을 걸려고 하는데 여자친구가 움직였어. 얼굴은 나를 바라보는 채 무언가를 가리키고 있었어. 목만 천천히 그쪽으로 돌려보니 어느새 문이 열려 있었어. 거실이 더 안쪽에 있기에 문 너머는 더욱 어두웠어. 여자친구가 가리킨 쪽으로 휴대폰 불빛을 비추자 천장에서 유카타 띠 같은 게 고리 형태를 하고 드리워져 있었어.
이게 뭔지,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지 나는 도저히 알 수가 없었어. 머릿속은 일어나고 있는 일을 따라가지 못해 완전히 패닉 상태였지. 꼼짝도 못하고 있는데 여자친구는 여전히 눈을 번뜩이며 얼굴 가득 미소를 짓고 있어. 그리고 그 얼굴 그대로 입만 움직여 작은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어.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자고 있어.
나는 그대로 졸도하고 말았어. 그 이후의 기억은 없어. 잠시 뒤 희미하게 들리는 아침 방송 진행자 목소리에 눈을 떴어. 벌떡 일어났지. 꿈이었다는 걸 알아차렸지만 두려웠어. 너무 현실적이라 꿈 같지가 않았으니까. 하지만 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고 천장에는 띠도 드리워 있지 않았어. 티비도 그대로 켜져 있고. 역시 꿈이겠지? 여자친구는 아직 자고 있었어. 하지만 얼굴 표정이 잔뜩 구겨진 채였어. 나는 여자친구를 흔들어 깨웠어. 화들짝 일어난 여자친구는 두려움과 불신이 섞인 듯한 시선으로 나를 살피고 있었어. 왜 그래? 괜찮아? 하고 묻자 조심스레 여자친구는 입을 열었어. 어제 너무 무섭고 이상한 꿈을 꿨어. 밤중에 문득 눈을 떴더니 내가 없었다고 해. 머리맡에 있는 스탠드를 켜봤더니 어두운 방 안 내가 천장에서 드리운 띠에 목을 걸고 있었다는 거야. 마치 목을 맬 준비를 하듯. 여자친구가 놀라서 뭐 하는 거야? 라고 물었더니 내가 쓱 돌아보며 말하더란다.
방 준비 다 됐어. 이걸 쓰면 돼.
그 말을 듣고 나는 펄쩍 뛸 정도로 놀랐어. 하지만 굳이 내 꿈 이야기는 하지 않았어. 둘이서 같은 꿈을 꿨다는 것을 알면 뭔가 주술적인 힘이 작용해 그게 진짜 일어나기라도 할까봐 두려웠으니까. 여자친구를 애써 달래고 일단 아침 식사를 하러 방을 나섰어. 둘 다 이상한 꿈 때문에 입맛이 없어 깨작대다가 식당을 나섰어. 나는 도중에 카운터에 들러 물었어. 실례지만 저희가 묵는 방에서 누가 목매달아 자살한 적 있지 않습니까? 종업원은 확실하게 대답하지 않았지만 체크아웃 때 확인해보니 숙박료가 육천 엔 깎여 있었어. 당신도 시즈오카현 온천마을을 찾을 때 예상치 못한 멋진 방으로 안내를 받는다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